여러분 안녕하세요. 곰피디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무자동화 산업기사 실기 액세스 공개문제 2회의 폼 작성 및 편집 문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요런 폼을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 조회화면 서식이라고 되어 있는 자, 요 서식을 보고서요. 그리고 이 위에 있는 조건에 따라서 우리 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들기 탭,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테이블 2까지 만들었었던 거 열어주시고, 자, 만들기 탭으로 들어가셔서 폼 디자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폼이 만들어졌으면 가로는 여러분 최대 우리 19cm까지, 그리고 세로는요 적당하게 한 20cm 안쪽으로 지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렇다고 얘를 20cm까지 늘려줄 필요는 없고요. 딱 지금 보이는 대로 한 14, 15 요 정도. 자, 요렇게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여러분 요 제목을 입력해 주셔야 되는데 레이블이에요. 레이블로 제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디자인 탭에 자, 여기 세 번째에 레이블이 있습니다. 레이블을 선택하시고 적당하게 드래그해 보도록 할게요. 제목을 입력해 보도록 할 건데 음반 코드가 자, 여기서 Shift Enter 해서 줄바꿈 해주시고, 자, 요렇게 자, 내용을 입력해 보세요. 자, 여기에 있는 이 제목은요, 라 자료 처리 파일 작성의 기타 조건을 따르시오. 여기 우리 기타 조건에 보시면 제목 같은 경우에 조회화면 및 보고서의 제목은 16 정도의 임의서체로 하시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임의서체이기 때문에 글꼴은 변경할 필요 없지만 크기는 한 16포인트 정도, 16포인트라고 하지 않았어요. 정도라고 했기 때문에 한 16에서 한 20 사이 편한 대로. 자, 다시 빈 공간 선택하고 레이블을 선택해서 서식 탭으로 들어가시고, 우리 2010이나 2007 버전은 형식 탭 아니면 홈 탭으로 들어가시면 서식들을 변경할 수 있어요. 자, 저는 뭐 그냥 16포인트 하지요. 16으로 지정해 주시고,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요, 가운데 정렬 되어 있잖아요. 자, 요거 가운데 정렬까지 지정을 해주시고, 자, 여기 모서리에서, 요런 모서리에서 따닥 더블 클릭하시면 이 글자를 기준으로 레이블의 크기가 자동으로 설정이 됩니다. 자, 보시면서 가운데쯤 적당하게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밑에 있는 목록 상자 만들어 볼게요. 자, 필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는 자, 이 목록 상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폼 디자인 도구의 디자인 탭으로 들어가셔서 목록 상자, 저는 이게 안 보이기 때문에 자세히 버튼을 좀 눌러서 자, 이 상태에서 이 목록 상자, 자, 요 목록 상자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기 적당하게 드래그. 이따가 다시 사이즈 조절할 수 있으니까 자, 일단 적당하게 드래그를 해주시고 목록 상자 마법사가 나오면 취소 버튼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그랬더니 이 목록 상자와 함께 저는 리스트 1이라는 레이블도 같이 만들어졌어요. 레이블은 필요가 없거든요. 자, 그래서 이 레이블을 선택하고 delete 키 눌러서 삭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 목록 상자를 선택하신 상태에서 속성 시트를 열어주시는데 속성 시트가 안 보이시면 폼 디자인 도구에 디자인 탭에 속성 시트를 선택해서 자, 요 속성 시트를 열어주시고 자, 데이터 탭에 행 원본 이 오른쪽을 클릭해서 자, 여기 땡땡땡 보이실 거예요. 땡땡땡을 눌러서 자, 테이블 표시에 테이블 1과 테이블 2가 있는데 자, 얘네들을 더블 클릭. 자, 요것도 더블 클릭하셔서 테이블 1과 테이블 2가 생성되도록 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 상태에서 닫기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여러분 우리 여기 작성 조건들을 보시면 뭐 목록 상자에서 우리 지금 목록 상자 만들잖아요. 리스트 박스 만드는데 자, 판매 수량 오름차순 출력하고 화면 아래 조회 시 작성한 SQL 문을 복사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SQL 문에는 자, inner join, order by, inner join은요, 여기 테이블 1과 테이블 2에 중복으로 들어가 있는 필드를 연결해 달라라는 소리예요. 지금 저희 보시면 테이블 1의 음반 코드, 테이블 2의 음반 코드가 있어요. 얘네들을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inner join이라는 우리 SQL 구문이 생겨요. 나중에 여기서 마우스 클릭 SQL 보기를 눌렀을 때 inner join이라는 게 생긴다고요. 테이블 1의 음반 코드와 테이블 2의 음반 코드를 지금 조인해 준 거예요. 그쵸? 그래서 요 작업을 반드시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다시 요 상태로 두시고 이번에는요. 자, 목록 상자에 표시되어야 할 필수적인 필드가 음반 코드, 음반명부터 판매 수량까지 이 6개의 필드라고 나타나 있는데 자, 얘네들을 순서대로 더블 클릭해서 요 필드에 등록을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내가 직접 뭐 등록을 시키셔도 되는데 자, 여기 테이블 1에 음반 코드는 테이블 1의 음반 코드를 더블 클릭할 거고요. 자, 음반명 더블 클릭, 원가 더블 클릭.
가수 이름 더블 클릭, 공급 단가, 판매 수량. 자, 요 6개의 요 오른쪽에 들어가 있어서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저는 화면을 조금 작게 해서. 자, 요렇게 표시가 됐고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우리 아까 조건이 있었단 말이에요. 음반 코드가 A나 B로 시작하면서요. 음반 코드가 A 또는 B가 아니라 시작하면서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음반 코드의 이 조건 부분으로 들어가셔서 A 또는 B로 시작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A라고 입력하고 만능 문자 별표를 하나 붙여줄 거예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처음에 A로 시작하되 그 뒤에 어떤 글자가 들어오든 몇 글자가 들어오든 상관없다. 맨 처음이 무조건 A로만 시작해야 된다. 만약에 요 별표가 앞에 오고 A가 뒤로 오면은 그건 A로 끝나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근데 요거뿐만이 아니에요. OR 하고 또 B로 또는 B로 시작하거나. 자, A로 시작하거나 또는 B로 시작한다라는 조건을 만족을 해야 돼요. 엔터 눌렀더니 like A 별표 or like B 별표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아까 여기 조건을 이렇게 보시면 like 연산 반드시 포함이라고 되어 있는 조건이 있죠. 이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그냥 A라고 했으면 이 like라는 말이 안 떴을 거예요. 요거는 A로 시작하거나, 그쵸? B로 시작한다. like 연산자까지 지정했고, 그리고 시작하면서, 그리고 판매 수량이 4,000 이상인 현황이에요. and 조건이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 같은 줄에 입력해야 돼요. 또는 조건일 경우엔 요 다음 줄인데 같은 조건, and 조건이기 때문에 우리 판매 수량의 끝에 요 같은 줄 조건 라인에, 요 조건 라인에 4,000 이상이에요. 이상은 크거나 같다. 이하는 작거나 같다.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4,000보다 크거나 같다. 엔터. 됐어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가 더 필요해요. 어떤 게 필요하냐면 우리 아까 여기 위에 조건에 판매 수량 오름차순으로 출력하라고 되어 있어요. 판매 수량. 자, 그럼 여기 판매 수량의 정렬 라인이 있단 말이에요. 판매 수량의 이 정렬 라인을 선택하시면 자, 이렇게 목록 상자가 이렇게 하나 나오는데 상자를 선택해서 오름차순, 판매 수량의 오름차순으로 자, 요렇게 지정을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에 있는 조건대로 데이터들이 잘 나타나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폼 1 쿼리 작성기 탭에서 마우스 클릭 데이터 시트 보기를 선택하시면, 자, 먼저 A나 B로 시작해요. 자, 여기 C로 시작하는 거 없단 말이에요. 그쵸? 우리 아까 like 연산자 이용하셔서 A 또는 B로 시작하고, 그리고 판매 수량이 4,000 이상인 데이터, 그쵸? 현황들을 추출해라. 다 4,000 이상이에요. 그리고 판매 수량의 오름차순, 작은 거에서 큰 거 순으로 나타내라. 와, 어떻게 돼요, 여러분? 제대로 잘 나타났어요. 그쵸? 자, 우리 SQL 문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폼 1에서 마우스 클릭 SQL 보기를 선택하셔서 여러분 얘를요, 우리 이따가 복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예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복사해 놓으시면 훨씬 좋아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아예 복사를 미리 해 놓으셔도 참 좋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우리 여기 like 연산자, where 조건절에 반드시 음반 코드, 판매 수량, like 연산 반드시 포함되어 있는지, inner join, order by 구문 반드시 포함되어 있는지, 자, 우리 여기 보시면 where 조건절에 음반 코드 그리고 판매 수량, like 연산자가 들어가 있고, 자, 우리 order by 구문이 들어가 있는지, 자, 요렇게 확인을 한다. inner join이 들어가 있는지도 확인을 한다. 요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는지도 확인이 되셨으면, 자, 끝났어요. 자, 폼 1 쿼리 작성기에서 마우스 클릭 닫기를 눌러주셔서, 자, 업데이트 하시겠습니까? 예, 해야지요. 요렇게 목록 상자가 만들어졌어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우리 폼 보기를 마우스 클릭 폼 보기를 이렇게 눌러버리시면, 자, 우리 필드명도 없고요. 필드명이 지금 필드가 6개가 나와야 되는데 열의 개수도 지금 이렇게 6개가 안 나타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우리 오른쪽에 속성 시트에 형식 탭으로 들어가셔서 먼저, 자, 열의 개수를 6개 나타내시고 열의 이름을 아니오가 아니라 뭐예요? 예로 변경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 열의 개수와 열의 이름을 반드시 지정을 해 주신 상태에서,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폼 보기로 들어가셔. 요 데이터들이 나타나는지 확인을 하는데, 자, 요거에는 여러분 데이터들이 많이 추출되었어요. 조건에 맞는 이 데이터들이 많이 있어서 많이 나타났는데, 혹시라도 여러분 이게 목록 상자가 좀 작아서 스크롤바로 나타나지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 저는 지금 조금 사이즈를 맞게 잘 했는데, 예를 들어 얘를 이렇게 좀 작게 만든 상태에서 폼 보기를 딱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스크롤바가 생겨요. 이러면 안 돼요.
이렇게 되면 우리 나중에 출력할 때 이 데이터가 온전히 다 보이지 않기 때문에 실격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럴 때는 디자인 보기로 들어가셔서 적당하게 사이즈를 조절을 하시고 늘려주시고 다시 폼 보기로 들어갔을 때 반드시 스크롤바가 안 나타나고 모든 데이터가 다 보여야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까지 확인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목록 상자는 끝났지만 이제 선 그리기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다시 디자인 보기로 좀 들어가 주시고, 자, 저는 속성 시트 잠깐 끌게요. 자, 이따가 다시 들어가야 되긴 한데 문제도 좀 같이 보기 위해서 저는 잠깐 끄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그대로 속성 시트 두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여기 목록 상자 밑에 있는 이 선 있죠, 선. 자, 요 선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폼 디자인 도구의 디자인 탭의 컨트롤에 저는 선이 안 보여서 자세히를 눌러서 자, 이 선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록 상자 요 하단에 그냥 드래그 하시면 삐뚤빼뚤 그려질 수 있으니 무슨 키를 눌러서? 그렇죠. Shift 키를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선생님이 이 위에 있는 사이즈랑 안 맞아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괜찮아요. 이따가 맞춰줄 거니까 자, 일자로만 이렇게 나타나도록 드래그를 해주신 상태에서 자, 선의 두께가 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속성 시트 오른쪽에 여러분들 지우지 않으셨죠? 자, 이 속성 시트에서 형식 탭에서 테두리 두께라는 게 있어요. 가는 선으로 되어 있는데 얘를 6포인트로 진하게 지정을 좀 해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요 선이요, 여러분. 이 목록 상자 뒤에 들어가 있어서 이 두께가 제대로 다 안 나타나지거든요. 아래 화살표를 조금 한 번 정도, 한 번 정도만 밑으로 내리셔서 조금 선이 요 밑에 있는 것처럼 두껍게 보이도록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 마지막 여기 텍스트 상자를 한번 만들어서 이 제목, 레이블 제목을 입력해 주시고, 텍스트 상자에는 우리 아까 SQL문 복사해 놨었던 것들 붙여넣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디자인 탭에요. 텍스트 상자 왼쪽에서 두 번째에 여기에 있습니다. 자, 텍스트 상자를 선택하셔서 적당하게, 어차피 사이즈 다시 맞춰줄 거니 적당하게 드래그를 해주신 상태에서 텍스트 상자 마법사를 취소 버튼을 눌러서 닫아주시면 자, 이렇게 레이블과 텍스트 상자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요 레이블에는 리스트 박스 조회 시 작성된 SQL 문이라는 제목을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요 텍스트 저는 4라고 나왔어요. 얘를 지우고 이렇게 만들어 줄 거고요. 빈 공간을 누른 상태에서 다시 한번 선택해 주셔서 글자의 사이즈를 동일하게 16포인트로 변경해 보도록 할게요. 자, 서식 탭에서 혹은 홈 탭에서 2007, 2010 버전은 형식 탭에서 사이즈를 16포인트 자, 지정해 주시고 글자가 잘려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그럴 때는 요런 모서리 점이나 요런 조절점에서 더블 클릭해 주시면 자, 그 사이즈에 맞춰서 레이블 상자의 크기가 조절이 되는데, 자, 이 상태에서 얘를 이동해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이동하면 같이 텍스트 상자랑 이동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에 있는 좌측 상단에 있는 자, 이 이동 핸들을 이용하셔서 자, 드래그 하셔서 자, 얘만 요렇게 이동되도록. 자, 밑에 있는 텍스트 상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죠. 얘만 따로 이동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요 상자들, 텍스트 상자의 사이즈, 그리고 위에 있는 목록 상자와 선의 크기가 동일하도록 지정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요 아래서부터 드래그. 자, 여기 아래 우측 하단에서부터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이 텍스트 상자와 선과 목록 상자만 선택되도록 드래그, 조금이라도 선택되도록. 자, 요 레이블들은 선택이 안 되도록 하면 됩니다. 자, 일단 왼쪽 라인을 맞추고 길이를 맞춰 보도록 할게요. 폼 디자인 도구의 정렬 탭에 맞춤으로 들어가서 일단 왼쪽 맞춤을 하시면 왼쪽이 다 이렇게 맞아 떨어지고요. 크기 공간으로 들어가셔서 가장 넓은 너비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자, 이렇게 맞춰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 자, 이렇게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속성 시트 아까 닫지 않으셨지요, 여러분들은? 자, 여기 형식 탭에 테두리 색을요, 검정 텍스트 혹은 땡땡땡 눌러서 검정 텍스트 1로 지정하셔도 괜찮아요. 요걸로. 그렇죠? 자, 마음에 드는 걸로 테두리를 자, 원하는 대로 지정을 좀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빈 공간을 눌러서 자, 여기 밑에 있는 얘는요, 파선으로 지정돼야 돼요. 텍스트 상자는 조회화면 서식에 보시면 파선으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얘만 선택된 상태에서 형식 탭, 우리 속성 시트의 형식 탭에 테두리 스타일에서 파선으로 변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자, 우리 여기 텍스트 상자에 우리 아까 복사해둔 SQL문을 복사를 할 건데, 만약에 아까 SQL문을 봤을 때 복사를 해놓으신 분들은 또다시 복사를 안 하셔도 되고, 아직 복사를 못 하신 분들은 일단 목록 상자를 선택해야 되고요. 속성 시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데이터 탭 선택되어 있는 상태로 행 원본을 딸깍 클릭하시면 우리 아까 보였던 SQL문들이 전체가 다 블록이 잡힙니다. 그 상태에서 컨트롤 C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여러분 텍스트 상자를 선택하시고 그냥 붙여넣기 하시면 안 돼요. 오류 나와요. 자, 이퀄 작은 따옴표 하나 넣어주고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고 작은 따옴표로 닫아줍니다. 이퀄 작은 따옴표, 마지막에 작은 따옴표로 마무리까지 붙여넣기 하고 마무리까지 자, 이렇게 지정을 해 주시면 완성이에요. 2010 버전은 제목도 검정색으로 나오는데 2016 버전은 약간 좀 흐리게 나오지요. 그대로 두셔도 상관은 없으나 만약에 자, 나는 글자 색깔을 검정으로 변경하고 싶다. 그럼 컨트롤 A 해서 서식 탭에서 글자의 색깔을 검정 텍스트 1로 변경해 주시고, 자, 여기에 약간 회색으로 우리 미리 보기 가면 배경이 채워져 있는데 그것도 안 하셔도 상관없지만 그것도 좀 없애고 싶어요. 그러면 본문을 선택하셔서 서식 탭에 교차행 색을요, 색 없음으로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인쇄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파일에 인쇄로 가서 인쇄 미리 보기로 자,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자, 이렇게 미리 보기 화면이 나타나 있는데 상단에 6cm의 여백을 지정하셔야 합니다. 페이지 설정으로 가셔서 자, 이 여백이 밀리미터 기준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6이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60이라고 지정하시고 확인. 자, 인쇄가 필요할 때는 이제 바로 인쇄 들어가면 되지만, 자, 우리는 여러분 시험 보실 때 인쇄는 엑셀에 인쇄물 하나, 액세스에 이 폼과 보고서 인쇄물 2개, 그리고 파워포인트에 인쇄물 하나, 총 4장의 인쇄물을 시험이 다 끝난 후에 시험 감독관의 지시에 따라서 어떤 뭐 시험장은 USB에 뭐 담아서 어떤 시험장은 또 뭐 공유를 해서 이런 식으로 각자 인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 방법대로 여러분들 인쇄하시면 돼요. 인쇄 같은 경우에는 잘 모르면 또 감독위원이 또 알려주기 때문에 너무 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인쇄가 필요한 경우에 인쇄에 들어가면 되고요. 저희는 인쇄 미리 보기 닫기를 이렇게 눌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폼 작성 및 편집 과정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폼 1에서 마우스 클릭 닫기 하시고, 자, 저장하시겠습니까? 예 까지 하셔서 확인하셔서 자, 이렇게 폼까지 만들어 주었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쿼리 작성 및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살펴볼까요? 자, 여러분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